안녕하세요. 목포시체육회 축구 지도자 이근엽입니다. 1강과 2강에서는 축구의 기본이 되는 볼 mastery 동작에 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보실 훈련들은 드리블의 리듬감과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기초가 되는 훈련으로 다양한 발의 부위를 이용하여 콘 사이를 통과하는 방법입니다. 이 훈련은 드리블을 할 때 볼을 치면서 드리블을 하는 게 아닌 밀면서 드리블을 하기 위한 연습을 위해서도 좋은 훈련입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훈련은 아웃사이드 원터치 드리블입니다. 훈련을 진행하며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드리블을 할 때 디딤발의 중심이 잘 잡혀야 중심 이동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만큼 다음 동작을 위해 볼을 터치하기 직전에 디딤발의 밸런스가 항상 잡혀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웃사이드의 경우 딛는 발이 볼과 너무 가까운 위치에 놓지 않도록 해야 하며 볼의 진행 방향보다 최소 반발 정도 앞서서 딛도록 해야 볼을 자유롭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1번 동작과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되며 1번 동작에서는 공을 한번 터치하여 콘을 통과했다면 2번 동작에서는 두 번 터치하여 콘을 통과하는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콘 사이를 인사이드, 아웃사이드를 한 번씩 터치하여 통과하는 방법이며, 이번 동작도 1번 동작과 마찬가지로 순간마다 드리블을 할 때 디딤발의 중심이 잘 잡혀야 하며 중심 이동이 자연스러워야 합니다. 밸런스를 유지한 채 다음 드리블을 자연스럽게 이어가기 위하여 보시는 것과 같이 아웃사이드 터치 후 인사이드 터치 직전에 디딤발이 볼 옆으로 넘어와서 중심을 잡아놓고 볼을 이동시키도록 해야 하며, 그래야 밸런스를 유지한 채 다음 드리블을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양발 드리블의 경우는 발을 최대한 빠르게 바꿀 수 있도록 해야 하며, 특히 아웃사이드로 터치를 할 때 볼을 좀 더 빠르고 길게 밀고 나갈 수 있도록 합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속도 변화, 거리 변화, 그리고 터치 변화입니다. 항상 같은 터치를 하지 말며 짧게, 길게, 짧게, 길게 터치와 속도의 변화를 주도록 훈련을 진행하고, 익숙해지면 더 빠르고 리듬감 있게 몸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볼을 항상 치지 말고 밀어야 바로 다음 동작을 유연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앞서 알려드린 기술들로 드리블 감각과 리듬감을 익히게 되면 이후 축구 기술을 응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